별로 안 커.
크나?
별로 안 커.
별로 안 커? 얍! <laughs>
그래도 뱅에는 뱅에입니다. <laughs> 제주도 와갖고 뱅에 여러 번 잡아도 되나?
바람이 너무 분다.
바람이 많이 많이 너무 많이 불어요.
하다 보면 큰 거 잡히겠지.
아. 오늘 열심히 몇에 부터 들어가.
아이고. <laughs> 배를 세워야지.
세웠네.
어.
아,
<laughs>
못 잡겠구만.
오라차. 잘한다.
뱅에했습니다.
어.
<laughs> 구이용만 올라온다, 구이용만.
제주도 사이즈는 아니다.
응. 따지 맞지?
몰라. 끄집 올려봐라.
끝이 탈탈탈하네. 따지, 따지, 따지.
<laughs> 똑같이 맞네. 호이. 참.
따치신데요. 끝이 따다다 하는데요. 따치신데요. 예? <laughs> 따치나 인정 안 합니다. 뱅에 같은데. 어? 뱅에 같은데. 따치다, 씨. 빙 둘러가는 거 보이 따치다. <laughs> 따치, 따치 축하해요. 일단은 찍어봐라, 걔가 찌는데. 어? 따치 아이고 뱅에가 옆으로 째는 거 보이 따치 같던데. <laughs> 야, 씨, 낚시도 못하고 지금 계속 찍고 있구만. 따치를 잡아 올리고 있어, 씨. 아따, 사이즈 크기도 크다. 어마어마한 따치가 올라옵니다. 보세요. 따치가 올라옵니다. 따치. 사이즈가 한 4자는 되겠다. 어이구. 따치, 따치, 따치. 제주도는 따치밖에 안 보입니다. <laughs> 원래 봐.
일로 와요.
드롭봉 안 되나?
네.
줄 잡고 온다. 너무 커갖고. 어이구, 사이즈 봐라. 따치 사이즈가 저 정도 됩니다. 해 뜨면 제주 분들은 저걸 왜 버리냐고. 해 뜨면 맛있다고 그러는데. 우리는 아직까지. <laughs> 아이고, 낚시하는데 지금 찍어보라 걔가 찍었는데. 뱅인지. 뱅이 맞나? 따치 같은데? 어? 따치 맞지? 어? 씨, 따치 맞다니까, 씨. 낚시도 못하고 그러. <laughs> 오늘 따치 철수가네, 오늘 또. 그래도 오늘 뱅에도 손맛도 보고 있습니다. 따치만 손맛 보는 게 아니라 뱅에도 나옵니다. 아, 눈부셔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요거는 좀 커 보이는데? 따치 같은 느낌이 드노. 끝이 따다다다 거리는데. 어?
다마가 변신해버려서 봐라, 따치 같은 느낌이라니까. 참, 따치 손맛도 만만찮아요. 벵에 손맛 같지. 아이고, 따치 크다. 진짜 따치로 손맛 다 보고 있어요. 벵에 손맛보다. 수고했어요. 따치 잡는다고. 아이고, 눈이 부셔갖고 지금 뒷줄이 빡빡 갖고 가니까 뒷줄 보고 있어요. 자, 벵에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지금 오늘 잔치는 계속 올라와요. 오늘 벵에가 생각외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제주도 바람이 왜 이렇게 센지 모르겠다. 하여간. 아유, 사이즈 좋은데? 네, 아이고, 사이즈 큰 놈 하나 나왔습니다. 축하해요. 자, 저 여기 갯바위에도 사람들 다 있어요. 근데 바람이 옆바람인데 날래갈라 그래요. 하나, 안 한다.
자, 힘세나?
어? 따따따 안 한다.
따따따 안 해?
어.
이야, 따따, 맞아, 따따 하는데.
다 왔잖아. 뱅이 맞지 너?
어이, 크다.
우와.
들어, 들어.
우와. <laughs> 나는 한마디 했어.
잘한다.